자, 또 이번 문제 보세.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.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중괄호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소괄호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네. 그리고 이 문제는 뭐냐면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는 없지만 그런 것들이 있을 때 푸는 순서 아느냐. 어, 그치? 그거 하나. 괄호 푸는 순서 아는지 묻는 거지. 그리고 또 하나는 분명히 x가 있는 게 있고 x가 없는 게 있어. 즉 동류항, 동류항들 어, 계산하는 방식을 아느냐. 이 두 가지 개념이 정확히 돼 있나 묻는 거지. 그치? 자, 먼저 소괄호부터 풀어야지. 여기부터. 여기부터 푸니까 음, 이걸 다 쓰면서 할 수도 있는데 쌤은 이렇게 푸는 걸 좋아해. 일부를. 자, 얘만 풀어볼게. 얘만. 그럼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지. 이 정도는 금방 할 수 있지. 그치? 여기만 풀었어. 근데 그걸 풀고 나면은 x랑 같이 먼저 풀라고 중괄호가 돼 있어. 그치? 그 x, x로 어, 이만큼이랑 계산하는 거야. 이만큼은 얘야. 그대로 써주면 돼. 엑스티가 이게 이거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지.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지? 왜냐면 이걸 다 쓰고 있으면 식이 길어지잖아. 쌤은 일부 써서 그 다음 거랑 해나가는 걸 좋아해. 마치 부품 조립하는 거랑 비슷하려나? 자, 동류항이지. 숫자 일이 있고 마이너스 삼이 있네. 둘이 더하는 거지. 또는 일 빼기 삼 해도 돼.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되지. 그러니까 여기 중괄호까지 계산한 게 요거야. 써볼까 다시 한번. 그럼 일 마이너스 삼 엑스가 있고 마이너스 중괄호를 빼는 거야. 이게 중괄호란 말이지. 요렇게. 그치? 이러면 훨씬 적게 쓸 수 있거든. 자, 얘는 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육이면 마이너스 육이 돼. 이렇게. 그치? 자, 그럼 동류항끼리 마이너스 삼 엑스랑 이 엑스를 계산하는 거지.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하면 마이너스 일이야. 마이너스 일인데 뒤에 x가 붙을 거니까 마이너스 x. 그치? 그리고 일하고 마이너스 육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지. 맞지? 이 정도는 금방 할 수 있지? 이게 답인 거지. 마이너스 x 마이너스. 지금 문제는 아까 했던 얘기처럼 괄호 푸는 순서 잘 알고 있지? 푼 다음에 뭐가 나오면 풀어가는 과정에서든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 잘 알고 있지? 응, 요거 묻는 거다. 오케이?